네, 안녕하십니까. 어, 시간의 단일가의 황제 시황 이형석입니다. 자, 여러분들께 제가 방송이나 이런 부분을 통해서 제가 시간의 단일가를 굉장히 여러분들께 어, 많은 강조를 했는데요. 이번에는요, 시간의 단일가 두 번째 방법입니다. 오늘은 제일 중요시 생각하는 것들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의 예상 체결 등락률입니다. 자, 예상이라는 건 어떻겠습니까? 네 시서부터 여섯 시 사이에 나오는 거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네 시 십 분, 네 시 이십 분 이렇게 체결이 되는데 그 중에서 네 시에서 십 분 동안의 그 사이 동안에 그 예상 등락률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네 시 십 분 첫 체결 이후에 시간의 예상 체결 등락률을 조회하는데요. 상한가에 매수가 쌓이는 종목에 일단은 여러분들이 일단 매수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그거에 대한 뉴스와 재료를 찾고, 자, 뉴스와 재료는 어떻게 시황창이나 에이치티에스에 보면 뉴스에 보면은 관련된 뉴스, 종목에 관한 뉴스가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걸 잘 모르겠다 싶으면 네이버 보시면 됩니다. 아니면 해당 종목의 토론방을 가시면 여러분들이 볼 수 있고요. 뉴스가 없는 경우에는요, 시간의 다음 체결 전에 반드시 아니다 싶으면은 주문을 취소를 해야 됩니다. 왜냐? 허매수에 여러분들이 당할 수 있으니까요. 시간의 단일가는요, 이 허매수가 가장 무섭고 제일 많이 집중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뉴스가 일단 나왔어요. 만약에 어떤 A라는 뉴스가 나왔는데 그 뉴스가 한 육 퍼센트 정도에서 상승을 한다라고 하면은 일단 한번 따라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육 퍼센트 이상 상승이나 상한가 체결 시에는 일단 매수를 하고요. 일단은 거래량을 확인해야 되겠지만 대부분 체결이 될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요, 최근에 시간의 단일가 상한가 주문에서는요, 상한가에서 풀렸다가 체결되고 다시 상한가로 들어가는 매수가 많이 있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들 그냥 포기하지 말고 일단은 주문을 한번 해본 다음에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체결 직후 상한가에 이 차 추가 매수 주문한다라는 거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상한가 체결 이후에 다음 타임, 뭐 만약에 네 시 십 분에 체결이 됐다 그러면은 네 시 이십 분에 거래량이 삼분의 이 이하로 줄어드는지 확인해야 된다. 자, 이거를 왜 체크를 해야 되냐면요, 만약에 거래량이 계속해서 늘어난다 라고 하는 거는 상한가에 세력들이 물량을 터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진정한 상한가가 간다는 거는 상한가에 거래량이 줄어드는 것을 꼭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음번 한번 보겠습니다. 예시입니다. PN풍년. 자, 그런데요, 여러분들이 이러한 종목군들이 어디에 속하는 테마인지는 좀 아시는 게 다음 여러분들이 매매를 할 때나 어떤 이슈가 나왔을 때 바로 찾거나 하는 게 좀 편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달 전의 내용인데요. 야당 대표의 체포 동의안이 가결됐다. 그러면은 포스트 야당 대표를 찾는 게 시장에서는 급선무겠죠. 그러면서 바로 PN풍년이 상한가로 갔습니다. 자, 네 시 사십삼 분에 뉴스가 첫 번째로 나오고 그 다음에 바로 네 시 사십팔 분에 두 번째로 저희가 바로 매수 주문을 했는데요. 자, PN풍년 누구의 관련주입니까? 민주당에 있는 현재 경기도 지사인 김동현 관련주거든요. 그때 바로 PN풍년이 상한가로 갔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뉴스를 보고 어떤 정치 테마가 시간의 단일가 예상 체결 등락률 순위에서 갑자기 상한가로 막 오르는 종목이 있어요. 그 중에서 어떤 것들을 체크를 해야 되는지를 바로 체크를 하시고요. 그래서 저는 PN풍년을 체크를 했죠. 그러면서 상한가에 주문을 넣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내용들을 어디서 얻을 수 있냐? 바로 이형석 전문가 방 리드온에서 알 수 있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입장을 하신다고 하면은 뭐 서울경제나 이데일리의 이형석, 뭐 서울경제 이형석 치면 제가 나오는 방송이 있거든요. 그 방송 아래에 보면은 큐알코드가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카메라만 갖다 대시면 큐알코드가 뜨거든요. 그때 비밀번호 뭐 칠칠칠이나 혹은 거기에 구구구가 있거든요. 그 둘 중에 하나를 치시면 저와 함께 할 수 있습니다. 한번 내용 한번 볼게요. 자, 아까 네 시 사십 분에는 요만큼 뜨다가 그 다음에 오십이 분. 자, 왜 오십이 분이냐? 어? 십 분마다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여기서는 네 시 오십 분에 체결이 돼야 되는데 왜 오십이 분에 체결이 됐나요? 시간의 단일가에도요, 브이아이가 있습니다. 브이아이라는 거는 변동성 완화장치라고 해가지고 브이아이가 바로 발효되면서 이때는 이 분간 단일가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네 시 오십이 분에 체결이 되면서 상한가로 갔죠. 자, 그리고 제가 아까 상한가 체결되는 것이 계속 줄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기는 구 점 삼오 퍼센트니까는 완벽한 상한가는 아니었어요. 하지만 여기서 구 점 구이 퍼센트를 가면서 상한가로 완벽하게 들어갔고, 그 다음 상한가가 삼천육백구십사 주, 거래량이 십분의 일로 확 줄었죠. 이런 게 바로 찐 상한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뉴스를 통해 가지고 바로 체크를 하면서 시간의 단일가 가고, 그러면 내 다음날 시초가는 십일 퍼센트. 자, 만약에 내가 구 퍼센트에 샀다라고 쳐도 만약 시초가에 매도를 했다. 그래도 여기서는 이 퍼센트의 수익. 하지만 여기서 최고가에 만약에 내가 상한가에 매도를 했다라고 하면은 이십 퍼센트의 수익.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뉴스 하나만 제대로만 파악하신다라고 하면 다음과 같은 높은 두 자리 수익률을 얻을 수 있는 시간의 단일가, 상한가 주문. 많은 분들이 이러한 매매를 많이 안 하세요. 피곤하기도 하고 잘 모르겠고. 하지만 이러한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이용을 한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날 미국장이 어떻게 되든 간에 물론 영향은 조금 있겠죠. 하지만 시간의 단일가에서 거래량이 들어왔다. 거래량은 바로 돈이죠.
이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들어온 돈은 어떻게든 높게 나가야지만 어, 얘네들이 손해를 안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시장과 상관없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잘 체크를 하셔야 된다. 특히 하락장일 때 정규장에서 영향을 받을 부분을 시간의 단일가에서는 굉장히 적은 시간, 두 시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도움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인벤티지랩도 단독으로 뉴스가 떴습니다. 자, 항상 여러분들이 이런 시간들을 잘 살펴봐야 돼요. 자, 다섯 시 십구 분 십오 초. 전 뉴스를 좀 늦게 봤어요. 그래서 다섯 시 이십팔 분에 했는데요. 어떻습니까? 늦게라도 다시 들어갔기 때문에 시초가에 십사 퍼센트가 들어왔어요. 만약에 제가 상한가에 주문했더라도 여기서 오 퍼센트 그리고 최고가에서 이십 퍼센트 두 자리 숫자를 충분히 벌 수 있는 재료를 확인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셀론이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덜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리고 오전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얻으면서 가면은요, 그날 하루가 굉장히 자신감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식시장은 뭐다? 바로 기세다. 기세가 살 수 있는 시간의 단일가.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시장에서 계속 매매를 하신다고 하면은 이러한 부분은 꼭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뭐 대략적으로 시간의 단일가 어떤 매매하는 부분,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형석 전문가 방에서 했던 부분들을 말씀드렸는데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러한 것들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댓글에 보면요, 카톡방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따라서 입장을 하시면 저와 함께 할 수 있습니다.